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2016년 2월 18일 12시 약 20분 정도 좀 넘었습니다. 저희는 이제 도라산역 옆에 있는 평화 도라산 생태공원 내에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 NSC 중립국 감독위원회 사진전입니다. 과거에 이제 우리가 현재 이제 대치되어 있지만은 중립국 감독위원회에서 이와 같은 이제 내용들을 쭉 전시를 했습니다. 이제 정전회담으로 들어가는 교량, 북한군 초소 병사의 모습하고 이곳에 이제 돌아오지 않는 다리에서 초소의 근무를 쓴 거, 그다음에 회담 장소 옛날 사진들, 그다음에 이제 요거에서 이제 북측 안내 장교 포함해가지고 돼 있습니다. 오른쪽 이제 바람개비 언덕은 뭐 많이 봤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고, 다만 요런 중립국 감독위원회에서 옛날 그 사실 이제 사진들을, 귀한 사진들입니다. 이런 사진들을 통해서 보고 했다라는 내용들이 제일 좋고, 이제 리치웨이 장군이 개선으로 떠나기 전에 그러한 모습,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이제 45년도 개성 거리를 표현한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쪽 그 사진전을 계속 이동을 해서 다음 코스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